저자는 서울이라는 도시가 지리학에 저항하는 도시라고 말하면서 서울은 주거 공간이 계속 변화하는 유동의 문화를 가진다고 말하잖아. 거주를 서양에서보다 소모품 정도로 여기는 현상을 지적하고 있는데 이게 외국과 달리 반복된 구조의 아파트여서 그런 것일지 아니면 그렇지만 좁은 영토에 많은 인구를 담기 위해 최적화되어 있는 아파트를 변화시킬 수 있을지에 대해 논의해보고자 해. 나부터 먼저 말하면, 어, 줄레조는 서울을 지리학에 저항하는 도시라고 표현하면서 서울이 매우 유동적인 주거 문화를 가지고 있다고 지적했잖아. 특히 한국에서 아파트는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라 소비재처럼 여겨지는 경향이 있다고 분석했어. 이건 서, 서양과 확실히 다른 점인데 한국에서 아파트의 재건축이나 개발을 통해 자산 가치를 높이려는 경향에서 이렇게 분석했다고 생각해.
맞아. 줄레조는 이를 소모품처럼 여겨지는 현상이라고 설명했어. 서울의 아파트 단지는 한 세대가 지나면 다시 개발되고 재건축되는 일이 흔하잖아. 반면에 서양은 오래된 건축물을 보존하려는 경향이 강한데, 이 차이는 결국 도시 개발의 방식과 문화적 배경에서 비롯된 것 같아.
하지만 이 소모품으로서의 아파트라는 <laughs> 개념은 한국의 좁은 영토와 인구 밀도라는 현실에서 보면 불가피한 측면도 있지 않을까?
맞아.
한정된 땅에 많은 인구를 수용하려면 고층 아파트가 가장 효율적인 해결책이니까. 줄레조도 이 점을 인정하면서 아파트가 한국의 도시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평가했잖아.
하지만 이렇게 반복적으로 재건축되고 구조가 비슷한 아파트가 늘어나면서 주거 공간의 개성, <laughs> 주거 공간의 개성이 사라지고 있는 문제도 있지 않을까? 줄레조가 말한 획일성의 문제는 한국 아파트의 또 다른 단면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해. 주거 환경이 단조롭다는 건 결국 도시 생활의 다양성을 감소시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다고 해도 아파트라는 공간이 주는 안정감과 실용성을 무시하긴 어려울 것 같아. 줄레조도 한국 아파트가 단순히 건축물이 아니라 사회적 네트워크의 중심지로 가는, 기능한다고 말했잖아. 아파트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이나 편리한 생활 인프라는 현대인들에게 필수적이라고 생각해.
동의해. 그리고 아파트라는 공간이 단순히 거주를 넘어 자산 가치로 연결되는 한국의 특수한 경제 구조도 고려해야 된다고 생각해. 줄레조는 이런 점에서 한국의 아파트 문화를 아파트 공화국이라고 명명했는데, 이는 단순히 건축물의 문제가 아니라 도시화와 경제 발전의 결과라는 점을 강조한 것 같아.
음, 하지만 이렇게 아파트가 경제적 가치 중심으로만 평가되는 구조는 장기적으로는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해. 예를 들어서 재건축이 빈번해지면 환경적인 비용도 무시할 수가 없고, 그리고 지역 주민들이 잦은 이주를 겪으면서 정주성이 약화될 수도 있잖아. 이는 도시 지속성에도 영향을 줄 수 있지 않을까?
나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아파트의 다양성을 높이는 게 필요할 것 같아. 예를 들어서 아파트의 외관이나 내부 구조에 더 창의적인 설계를 도입하거나 아니면 커뮤니티 중심의 도시 재생 프로젝트를 통해서 뭔가 획일성을 완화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어. 줄레조도 이 한국이 도시 계획에서 창의적인 접근을 더 강화해야 한다고 언급했던 것처럼 그렇게 생각이 됐던 것 같아.
좋은 토론이었다.